지금 이제 여름방학 시작하기 한 십 일 정도 정도 남았는데 지난번에 방학 때 공부 방법 뭐 이런 것들 좀 나눴었어요.
그렇죠. 네.
그때 영상 못 보신 분들도 또 있기 때문에 우리 간략하게 방학 때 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지.
네. 일단은 공부의 가장 기준은 이제 학생들이 항상 하는 착각이, 학생은 공부를 아는 거라고 싶어해요.
네. 음.
왜냐면 그래야지 내가 동그라미가 많이 쳐지잖아. 근데 공부는 뭐 현우진 선생님부터 쭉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아는 거 삼, 모르는 거 칠로 하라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모르는 거를 하면은 자기가 괴롭잖아요.
그렇죠.
알아야 되고 연구해야 되고 파고들어야 되고 틀려야 되고, 그러니까 보기 싫은 꼴을 다 봐야 되니까 이제 애들이 하기 싫거든요.
음. 어, 어. 네.
그러니까 당연히 약한 과목에 집중을 하는 거고, 특히나 수학은 그냥 매일 쌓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약한 과목을 더 들고 하는 거고. 뭘 한다고 수학을 안 하면은 수학이 날아가니까 수학은 꾸준히 하고 나머지는 약한 과목을 들고 파는. 그래서 모르는 거를 알게 되는 고통을 좀 느꼈으면 좋겠다, 방학 때는. 그거 느끼지 않으면 사실은 학원 왔다 갔다 한 거고 스카 왔다 갔다 한 거고 그냥 왔다 갔다 한 거지.
음.
근데 는 건 없지.
실제로 실력이 는 건 없게 되네.
네. 그러니까는 모르는 걸 해야지, 모르는 걸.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학원왕 박준태입니다.